안녕하세요, 쿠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자료집은 폴란드 카게로의 Topshot 시리즈 디테일 사진 자료집인 Topshot No forty-six F sixteen C D Block fifty-two Advanced입니다. 록히드 마틴의 F sixteen C D Block fifty-two 플러스 파이팅 팰콘을 다루고 있습니다. F sixteen C D 외형을 아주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 자료집입니다. 이천팔 년에 발매했고 영어와 폴란드어 혼용 표기이고 full 칼라 사진이 수록되어 있고 총 사십이 페이지 분량이고요. 소프트 커버로 제본되어 있습니다. 도면은 들어있지 않습니다. 폴란드 공군의 F 십육에 관심이 많아서 구입했습니다. F 십육을 도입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찍은 사진들입니다. 자, 그럼 자료집을 살펴볼까요? 오로로로로로 표지를 넘기면 간략한 기체 소개가 있습니다. 단자형인 F sixteen C MODEX 넘버 사공사구 기체입니다. 오른쪽은 MODEX 넘버 사공팔일 기체입니다. F sixteen D 복자형입니다. 동체 배면에 장착한 삼백 갤런 용량의 외부 보조 연료 탱크, main landing gear 디테일, F sixteen D Block fifty-two Advanced 전방석 디테일입니다. 전방석의 디테일, 에이스 투 사출자석, glare shield, 후방석의 전방계기판, 이십 밀리미터 엠 육십일 에이 원 벌컨, F sixteen D 복자형의 수직미익과 수평미익, drogue parachute와 프랜 휘트니 에프 백 피더블유 이이구 엔진입니다. Small mouth air intake, 엔진 압축 컴프레셔, F sixteen 동체 spine에 장착된 에이엔에이엘이 사십칠 chaff flare dispenser, main landing gear 수납부 디테일, 여기서 끝이 아니라 KAGERO Topshot의 자료집에는 습식 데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일 대 칠십이, 일 대 사십팔, 일 대 삼십이 스케일의 국적 데칼과 MODEX 넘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데칼 인쇄는 테크모드에서 했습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폴란드 F-16C/D 외형을 아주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 자료집으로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F-16의 자세한 사진을 원하신다면 제 채널에 소개된 다른 출판사의 F-16 자료집을 추천합니다. 이 서적을 구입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Callsign Cooger였습니다.